뭐 계획을 가지고 미래를 보고 종합반도체 말씀하신 저한테 주신 또 내부적으로
인천 정부한 세 개 정도.
예.
네, 요 건물 하나 주고. 예.
안녕하세요. 청당티비입니다. 이재용 부회장님께서 사회생활 하는 거 보셨나요? <laughs> 아, 엠빅뉴스에서 만든 영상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재용 부회장님이 어, 문재인 대통령을 초청했다고 하는데요. 어, 이유브이, 그러니까 Extreme Ultra Violet 장비를 세팅한 공정이 가능한 공장을 신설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인 것 같아요. 어, 이유브이를 이용하면 기존보다 더욱 작게 patterning을 할 수 있어서 어, 더욱 높은 성능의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건데요. 어, 저도 뭐 몇 년 전에 취업 준비를 하면서 삼성전자 면접을 위해서 이런 부분을 열심히 공부를 했었는데, 아, 뭐 아쉽게 면접에서 떨어진 그런, 어, 이런 엄청난 일자리가 옆에 있기에 저는 롯데캐슬 나노시티를 계약을 했습니다. 아, 서론이 너무 길었나요? 자, 청약이 당첨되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리고 무엇을 했을까요? 청약이 당첨되면 음, 청약이 당첨되면 그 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첫 번째로 계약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한 고민을 했습니다. 일단 친구들한테 물어봤죠. 이게 좋은 일일까 안 좋은 일일까? 어떻게 생각하니? 하면서 어, 하지만 뭐 제 친구들이 이제 이십 대, 뭐 삼십 대 초반이라 잘 아는 애들이 없고 일단 관심 있는 애들조차 없었어요. 그래서 음, 근데 다행히 건설회사에 다니면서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 친구가 한 명 있어서 그 친구한테 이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그래도, 어, 더 제대로 된 그 판단을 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찾아봤어요. 그리고 책도 많이 읽어봤어요. 뭐 신동탄, 뭐 롯데캐슬 나노시티 관련된 유튜브는 거진 다 봤고요. 그리고 청약 관련 유튜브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약을 하면 많은 돈을 내야 되죠. 거의 지금 육억 가까이 되는 아파트를 사야 되기 때문에 굉장한, 어, 굉장히 무거운 어떤 짐을 들고 가야 되는구나, 몇 년 동안. 음, 그런, 어, 두려움이 있었고요. 그리고 하지, 계약을 하지 않았을 때는 칠 년 동안 청약 당첨에 제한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어, 미래에 뭐 삼 기 신도시랄지 뭐 다른 기타 아파트 청약에 대해서, 어, 기회를 놓치기 때문에 하, 어떻게 해야 될지 완전 총체적 난국이었죠. 사-, 그래서 저는 계약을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는데요. 제가 왜 계약을 하게 됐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계약을 하려고 했을 때 이걸 따져봤어요. 어, 미래에 집값이 오를까요? 내릴까요? 이 집값이라는, 이, 이 집값이라는 것은 전체 부동산 시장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 중에 롯데캐슬 나노시티가 오를까? 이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양쪽을 다 봤어요. 오른다고 이야기하는 유튜버, 내린다고 이야기하는 유튜버, 이 양쪽을 다 봤거든요. 뭐 내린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뭐 박감사의 리얼아이, 라이트하우스, 쇼킹부동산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다는, 어, 스탠스를 취하시는 분들은 뭐 아포유님이나 석가모니, 뭐 부익남 뭐 등등 뭐 여러 이제 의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죠. 그래서, 어, 뭐 여러분들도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고 싶다면 양쪽의 의견을 모두 다 들어보시면서, 어, 그냥 취미로, 음, 유튜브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도 굉장히 업데이트가 많이 되거든요. 요즘에도 저는 항상 꼭 봅니다. 그래서, 어, 저와 비슷한 연령대라고 하시면 사실, 어, 부동산에 대해서 잘 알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유튜브를 보면서 공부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뭐 조금 다른 얘기지만 저는 신문도 여당 쪽, 야당 쪽 신문 있잖아요. 그 양쪽을 다 봅니다. 그리고 신문뿐만 아니라 정치 관련된 유튜브도 보는데 어, 여당을 지지하는 유튜버, 야당을 지지하는 유튜버 이 두 가지를 꼭 봅니다. 그래서 뭐 여당, 야당, 뭐 집값 오른다, 내린다 이런 양쪽 부분을 모두 다 들어보시고 거기에 대한 어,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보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그리고 뭐 현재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어, 뭐 제가 그렇게 큰 뭐 제대로 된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희의 어떤 저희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저도 동영상을 제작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이 일 번 집값이 오를까 내릴까 라는 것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롯데캐슬 나노시티 어때? 뭐 입지는 어때? 뭐, 음, 공간은 어때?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롯데캐슬 나노시티에 대한 정보들을 많이 접하려고 했었죠. 그래서 저는 이용한 게 호갱노노. 이 호갱노노라는 어플이 굉장히 좋은 게 사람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요. 그래서 이 아파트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잘 볼 수 있어요. 뭐 광고는 아니지만 이 호갱노노라는 어플은 어, 이런 댓글을 볼 수 있는 것이 굉장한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호갱노노도 이용을 했고, 두 번, 그리고 다음으로는 음, 이 호갱노노 들어가니까 벌써부터 이 롯데캐슬 나노시티에 대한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더라고요. 카페를 만들었고 오픈 카톡방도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예비 입주자들이 모여가지고 목소리를 어서 내자라는 그런 어, 취지로 만드신 것 같은데, 이런 곳에서도 굉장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어요. 결국 저는 어, 계약을 하는 것으로 결정을 내렸고, 지난 어, 구월 이십칠일, 이십칠일에 계약을 했습니다. 어, 일단 제가 계약을 하게 된 결정적 이유는 빠숑님이라고 아세요? 유튜버신데요. 이 빠숑님의 유튜브를 보고 난 뒤에요. 빠숑님은 어, 앞으로 오를 곳만 오른다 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오를 곳만 오른다. 그러면 이 오를 곳이 어딜까 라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 일 번 일자리가 있는 곳, 이 번 교통이 편리, 편리한 곳, 서울에 가기 쉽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아 그리고 세 번째, 지금의 규제. 지금 이 규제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음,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일자리가 풍부해야 집값이 오른다고 했어요. 뭐가 있죠? 삼성. 말 다 했죠? 삼성이 있으면 그 근처에 세메스가 있고요. 세메스는 삼성의 자회사로 어, 반도체 장비 업체예요. 그리고 그 밑에 수많은 하청들이 있겠죠. 수많은 하청들. 그래서 삼성 하나만 보고 일자리는 오케이. 교통이 편리하다. 저희 바로 앞에 나노시티역이 생깁니다. 초역세권이죠. 그리고 나노시티에서 세 정거장만 가면 동탄역에 도착할 수 있어요. 동탄역에 지티엑스-A가 뚫리거든요. 이러면 강남까지 십구 분입니다. 그래서 어, 광교를 보시면 광교가 신분당선이 개통이 돼가지고 강남까지 굉장히 빠르게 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좋은 점 때문에 광교가 많이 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광교 호수공원도 너무너무 예쁘지만, 그래서 와, 이곳은 제이의 광교가 될 수도 있겠다, 미래에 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규제의 의미가 무엇이냐? 다주택자들을 잡자. 다주택자들을 잡기 위한 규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주택자라면, 무주택, 무주택자라면 집을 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차피 저는 어, 한 이천이십이 년쯤에 결혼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아파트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입주를 합니다. 그래서 저의 신혼집으로도 너무나 괜찮을 것 같고, 어, 전 어차피 무주택자이기 때문에 일단 등기는 치고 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부동산이 침체되더라도 이 아파트는 오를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요. 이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려면 그래도, 그래도 많은 어떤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적어도 이천이십삼 년은 돼야 되지 않을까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제가 입주를 할 시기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그러니 뭐 거의 이천이십삼 년인데 어, 이때까지는 내가 버틸 수 있겠다. 왜냐면 제가 이때까지 중도금 대출을 받아야 되고 잔금까지 치러야 되는데 이 사이에 집값이 떨어져 버리면 저는 정말 버틸 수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하지만 내가 이 집을 등기 칠 때까지는 어, 부동산의 시장이 망가, 부동산 시장이 망가지지 않는다라는 확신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이 많이 하락기가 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 이런 시기에 저희는 지하철이 뚫립니다. 그리고 지하철 말고도 여러 주변에 많은, 어, 좋은 시설들이 많이 이제 들어온다는 호재들이 있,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그런 좋은 호재거리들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이런 이유로 저는 계약을 했습니다.